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볼 오늘 시편 오십삼 편은 다윗의 마스길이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을 기록한 기자는 다윗이며 다윗이 무언가를 가리키기 위한 목적으로 이 시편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마스길이란 가르치는 목적으로 기록된 시편을 암시하는 표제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삶의 어떤 희노애락을 선명하게 경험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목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자리에까지 오르는 생의 기쁨을 누리기도 했고, 맏아들 암논이 딸 다말을 강제로 욕보이는 사건을 경험하며 노여움에 떨기도 했고, 또 장인이었던 사울과 아들이었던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다니는 처량한 신세 속에 슬픔에 젖기도 했고, 또 절망과 죽음의 문턱에서 자신을 건져 올리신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 앞에 사는 즐거움을 그 누구보다도 극명하게 체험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시편을 통해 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혜 없는 자, 곧 어리석은 사람의 삶의 모습과 종국은 어떻게 되는지를 통해 지혜로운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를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지혜와 어리석음의 구분점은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느냐, 인식하지 못하고 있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영원 불멸의 사실을 마음과 생각, 영혼에 각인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지혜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반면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현존하신 하나님을 마치 계시지 않는 분처럼 자의적으로 판단하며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그의 삶은 일 절 후반절에 묘사된 것처럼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는 삶으로 표출됩니다. 절대성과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삶을 살아가기에 그의 삶은 불의도 있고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와 악독과 비방 등으로 점철된, 그러니까 악을 도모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지혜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일생이 하나님의 현존하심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곧 하나님께로부터 평가받는 삶임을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알고 있는 사람은 욕망과 탐심을 쫓지 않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곧 썩어지고 없어질 순간의 것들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곧 부패한 삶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현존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곧 지혜로운 삶과 삶과 어리석은 삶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수령으로 작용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또 다른 상황이 전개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현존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각이 있는 자, 곧 분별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찾는 자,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 나오는 굽어 살피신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이제 원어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아주 면밀하게 자세히 살피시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세상 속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원하는 사람들을 지금도 하나님 면밀하고 자세하게 찾고 살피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성경의 답은 그리 희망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본문 삼 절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 앞에 합당한 삶을 통해 삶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찾고 계시지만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증언입니다. 물론 이 표현은 정말 한 사람도 없다는 결론, 결정론적인 의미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삶의 행태를 쫓아 옳지 못한 길, 불의한 길, 죄악된 길로 함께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인간의 보편성을 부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과의 동료의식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현존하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린 하나님과 세상을 위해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소수의 남은 자들입니다. 그런 의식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고 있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 또한 하나님 없음을 표방하며 자신들의 욕망을 쫓는 악인들의 발걸음을 따라 나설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린 매일의 삶 속에서 현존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행동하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사, 오 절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의 삶의 형태와 결말에 대해 기술하고 있습니다. 사, 오 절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어, 사실 어느 때나 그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며 자신이 지닌 힘과 능력을 의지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멸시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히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느 때나 어디에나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 이하에 등장하는 앗수르의 왕이었던 산헤립의 남유다 침공입니다. 산헤립은 자신의 힘을 믿고 남유다를 침공하였고 이에 동참한 랍사게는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멸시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여호와의 사자에 의해서 앗수르의 진영의 군사였던 십팔만 오천 명은 다 송장으로 변해버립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경멸한 결과 그들은 수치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조롱처럼 하나님은 단지 부르기 위해서 존재하는 신들 중에 한 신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는 현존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아울러 그들의 압제 속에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엄연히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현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시편의 기자인 다윗의 생생한 증언이며 인류 역사의 흐름 속에 분명히 내재되어 있는 부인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다윗은 그런 경험의 토대 위에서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었다라고 육 절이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당면하신 삶의 자리가 비록 녹록치 못하실지라도 그 자리에 바로 이 세상과 만물, 역사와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현존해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랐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했고 더 나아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삶으로 입증하는 삶을 그들은 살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심으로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현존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혼의 복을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현존하심을 고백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곧 순결하고 깨끗하며 바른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해 삶으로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입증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저의 삶 속에서 생생하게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오늘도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현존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장례의 마지막 절차를 치르시는 우리 사랑하는 장성복 집사님 모든 유가족들 위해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평강, 또 모든 장례 절차 위에 하나님의 선하신 도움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